지금 몇, 몇 호 정도 살고 있어요? 몇 가구?
이십 호에.
아, 그래도 많이 살고 계시네.
예, 지금 지금 있어가지고.
보시면 뜻깊은 여행이 되지 않을까 싶네요. 자, 다음. 안녕하세요, 노루모입니다. 오늘도 전국 오지 구석구석을 찾아서 달려가고 있는데요. 오늘도 노루모와 함께 직진 함께 해주실 거죠? 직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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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지를 찾아서 멀리 충북 영동까지 왔는데요. 저 앞에 보이는 곳이 경부고속도로가 되겠네요. 여기 지나다 보니까 아주 홍살문도 이렇게 있고 큼직한 옛날에 저희 조상님들의 유서가 깊은 그런 곳이 있는 것 같은데요. 안녕하세요. 네, 여기가 뭐 하는 곳이에요?
여기 사당요.
사당이에요.
장지연 사당.
아, 장지연 사당.
장군 사당.
아, 그렇네요. 목련이 이렇게 몽울을 맺어 가지고 피고 있는 그런 계절입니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자, 안쪽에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리 오너라. 여기가 사당이라고 하니까, 아, 이렇게 들어올 수 있는 곳이네요. 음. 일단은 우측, 아, B부터 한번 봐야 되겠죠? 어, 글씨가 아, 잘 보이지가 않네요. 어, 글씨가 잘 보이지가 않고, 어, 한옥으로 이렇게 지었는데 복원은 된 것 같아요. 다 새로 새로 복원은 된 것 같고요. 지금 여기 보면 장지현, 아, 장지현 장군님, 아, 이 임진왜란 때, 아, 여기 장지현 장군 전적 기념비라고 되어 있네요. 아, 요 입구에서 보면 지금 이렇고요. 자, 요 안쪽으로 한번 들어가서 사당을 한번 보도록 할까요? 아, 요 안에는 또 이렇게 이중으로 이렇게 되어 있네요. 아, 원위치를 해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장지현 장군님 기념비에 와서 또 이렇게 영상에 한번 담아봤는데요. 충북 영동 추풍령 쪽을 여행하시는 계기가 되신다면 이곳도 한번 어, 중도에 들리셔가지고 구경을 해보시면 뜻깊은 여행이 되지 않을까 싶네요. 자, 다음 여행지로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도 마을이 있는데, 아따, 야, 소나무가 아주 멋지네요.
마을 입구에 그냥
이야, 마을이 이렇게 소나무가 범상치 않은 마을인데요. 소나무가 멋지네요. 와,
마을 지킴이 소나무가.
아, 마을 지킴이 소나무인 것 같은데요. 마을을 천천히 한번 돌아볼까요? 여기도 빈집이 많네. 오늘도 이렇게 깊은 오지를 탐사 중에 어, 골짜기 마을을 들어왔는데요. 마을이 제법 큰데 마을이 빈집들이 상당히 많네요. 이렇게 옛날에 정말 우리 어릴 때 살았던 그런 흙집, 아, 정말 아주 추억이 새록새록 솟는 그런 어, 집들도 있고요.
다 지금 농번기가 가까이 되다 보니까는 마을 주민분들이 많이 보이진 않네요. 감나무, 호두나무 상당히 많네요. 아, 이렇게 집들이 진짜 많이 비어 있네요. 어허. 음, 이렇게 옛날에 우리 어릴 때 보던 그런 돌담, 진흙으로 해서 돌로 이렇게 쌓았네. 음. 여기 오니까 완전히 전형적인 우리 옛날에 고향 시골 마을 그런 분위기인데요. 아, 좋네요. 자, 이쪽으로 한번 더 올라가 봐야 되겠네요. 안녕하세요. <laughs> 어르신, 뭐 좀 여쭤보려고요. 빈집이 여기도 많은데 왜 그런지.
예. 빈집이 뭐 모두 이사 나가서 그렇지.
아, 이사 나가서 그래요.
예.
아, 여기 뭐 마을이 생긴 지는 상당히 오래된 것 같은데요.
아유, 오래됐어요.
아, 아, 우리 저 어머님은 여기가 이제 시집 와서 계속 사시고, 여기 지금 몇, 몇 호 정도 살고 있어요?
옛날부터 있었으니까. 예.
몇 가구?
이십 호에.
아, 그래도 많이 살고 계시네.
예, 지금, 지금 있어가지고 그렇지.
아, 옛날에는 한 뭐, 뭐, 사오십 호 이상 됐겠어요?
옛날에도 한 삼십 호 그래뿐 안 됐어요.
아, 그렇구나.
예.
어,
옛날에는 삼십 호라도 도리도리 해요래 딱 따라.
그렇죠. 어.
지금 저 골짜기도 두 집 있고 막 이리 뜨금뜨금 있으니까.
아, 그래, 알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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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예.
마을 어르신께 잠깐 마을에 대해서 여쭈어봤는데요. 이곳은 그래도 외지에서 오신 분들이 조금 들어와서 살고 계신 것 같네요. 오늘도 노루모와 함께 직진 탐사를 끝까지 이어주셔서 대단히 감사하고요. 이번 사월 이십구, 삼십일 날 양일간 구독자의 만남 홍보 영상이 후반부에 있는데 그, 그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참석하실 분은 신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조감독입니다.
어, 그동안 노루모티비를 아껴주시고 사랑해주신 여러분 감사드립니다. 어, 이번에 저희가 어, 사월 이십구일, 삼십일 양일간 어, 아름다운 해변가에서 제일 회 첫 미팅을 갖게 되었습니다. 어, 어, 신청 방법은 저희 채널 위에 커뮤니티란이 있어요. 거기 공지글이 올려져 있는데요. 그거 꼭 참고하셔서 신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이날 많은 시간들 즐거운 시간 함께 하시고 아름다운 추억 만드시길 기대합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